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나이키의 팬텀 지엑스 투 엘리트 에프지를 착용한 첫 느낌은 부드러운 어퍼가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착화감이었습니다. 팬텀 지엑스 투 엘리트는 이전 버전 팬텀 지엑스에 사용되었던 그립니트 어퍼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립니트 어퍼는 최근 나이키의 팬텀 사일로에 사용되고 있는 소재입니다. 이번에 지엑스와 루나가 하나로 통합되며 그립니트의 느낌이 약간은 변경되었다고 느껴졌는데요. 직접 느껴본 이번 지엑스 투의 그립니트 어퍼는 이전 버전 지엑스와 루나의 중간 정도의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지엑스 원보다 조금 더 힘이 있다고 느껴졌으며 루나 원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루나 원에 조금 더 가깝다고 느껴졌습니다. 축구화에 발을 넣어 보았을 때에는 얇으면서도 부드러운 어퍼가 발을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잘 감싸주어 편안하면서도 일체감 있는 착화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어퍼가 지엑스 원보다는 조금 더 힘이 있게 제작되어 유연함은 지엑스 원에 비해 덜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발볼의 너비는 보통이라고 느껴졌으며 타이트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어퍼 표면에는 전체적으로 소용돌이 모양의 텍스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전 버전 지엑스 원에는 텍스처가 사용되지 않았고 루나 원에는 텍스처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지엑스 투의 텍스처는 팬텀 루나 원보다도 더 확실하게 적용되었습니다. 킥을 해본 느낌은 뒤에 나올 kick and touch 부분에서 설명하겠습니다. 팬텀 지엑스 엘리트는 일체형 tongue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발등 부분과 발목 부분에는 신축성 좋은 플라이니트 소재가 사용되어 축구화를 착용하는 데 있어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축구화 끈의 설계는 이전 버전의 팬텀 지엑스와 동일하게 비대칭으로 적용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만든 것을 선호합니다. 팬텀 지엑스 투 엘리트에는 내장형 힐 컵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의 지엑스는 유연하고 부드러웠지만 이번 지엑스 투는 이전 버전의 루나와 거의 동일한 느낌이었습니다. 조금 더 힘이 있고 견고하게 제작되어 뒤꿈치를 잘 잡아주었습니다. 축구화의 뒤꿈치 내부에는 부드러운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푹신하면서도 적당한 두께의 쿠션이 사용되었습니다. 뒤, 뒤꿈치 부분의 쿠션은 지엑스 원보다 조금 더 두툼해졌으며 뒤꿈치를 통증 없이 잘 잡아주었습니다. 기본으로 적용된 인솔은 나이키의 엘리트 등급에 사용되는 인솔입니다. 인솔의 윗면에는 일반적인 인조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쿠션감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팬텀 지엑스 투 엘리트의 에프지 outsole은 이전 버전 루나 원에 사용된 사이클론 삼백육십 에프지 outsole이 적용되었습니다. 스터드의 길이는 에프지 stud 기준 긴 편입니다. 저희는 이번 축구화를 잔디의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인조잔디 구장에서 착용해 보았는데요. 잔디의 길이가 어느 정도 살아있는 구장임에도 스터드의 길이가 높다고 체감되었습니다. 또한 루나 원 outsole에도 느껴졌던 중족부 부분의 스터드합이 여전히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이클론 삼백육십 에프지 outsole은 우리나라의 인조잔디 구장에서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에프지는 천연잔디 전용입니다. 천연잔디에서 착용하시길 권장합니다. 킥을 해보았을 때의 느낌은 킥 손실 없이 공이 발등에 잘 얹힌다고 느껴졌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해보았을 때 축구화가 조금 더 힘이 있게 제작되어 지엑스 원보다 힘이 더 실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만 킥이 큰 장점인 축구화라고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감아차기를 해보았을 때에는 공이 조금 더 잘 감긴다고 느껴졌습니다. 다만 지엑스 원보다는 공이 조금 덜 감긴다고 느껴졌으며 루나 원과 비교해보았을 때에는 조금 더 나았습니다. 텍스처들의 효과는 약하게 체감되었지만 기대했던 것만큼 크게 체감되지는 않았습니다. 패스를 주고받았을 때의 느낌은 얇고 부드러운 그립니트 어퍼가 공을 적당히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공이 발에 닿았을 때 어퍼의 두께가 얇은 축구화들은 공을 튕겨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립니트 어퍼의 경우는 어퍼의 두께가 얇지만 그런 느낌이 덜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운 터치감이었습니다. 드리블을 해보았을 때에는 축구화가 가벼워 경쾌하게 드리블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터치감도 준수해 섬세한 드리블을 할 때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번 리뷰는 발 실측 길이 이백육십팔 밀리미터, 실측 너비 백 밀리미터, 평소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주로 신는 리뷰어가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앞길이는 조금 남았으며 발볼의 너비는 보통 정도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착용해도 타이트하게 맞을 것 같았습니다. 올댓부츠 리뷰어가 직접 신어보고 평가한 한 줄 평과 별점입니다. 이 결과를 참고해서 성공적인 축구화 구매하시기 바랍니다.